여러분들은 아구찜 좋아하시나요? 저는 가족 외식이나 혹은 여럿이 모였을 때 한 번씩 먹는 메뉴를 아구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유는 아구찜의 경우 아구 자체가 단가가 높아 메뉴의 가격대가 높은 편이어서 소수로 먹거나 자주 먹기엔 가격 부담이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저렇게 푸짐한 아구찜이 19,900원이라고? 보글보글 아구 가득 왕냄비 아구탕이 19,900원이라고? 가격 부담 덜고 맛과 양 모두를 잡은 역대급 아구찜 가게 발견! 저기 어디예요? 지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링입니다. 오늘은 좀 배경이 다르죠? 제가 야외에 나온 이유는 의정부에 가성비가 아주 좋고 맛도 있는 아구찜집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도 정보를 공유하고자 여기 오게 됐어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
배고픈 그녀의 빠른 발걸음. 제가 방문한 곳은 생생아구찜이라는 가게인데요. 건물로 들어서면 좌측엔 큰 거울이 있고 전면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바로 2층이기 때문에 그냥 계단으로 걸어서 올라갔어요. 가게로 들어서니 넓은 내부가 눈에 띄었고 우측 공간에는 이렇게 모임이나 단체 등이 따로 이용하기 좋을 것 같은 별도 분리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필요시 예약 확인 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셀프 코너가 따로 있었는데 셀프 코너에는 리필을 할 수 있는 창거리와 앞치마 등이 배치되어 있으니 필요할 경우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식사를 마친 후 마시면 좋을 듯한 원두커피 기계도 보였습니다. 자리마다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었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뉴판, 가성비가 좋다는 생생아구찜의 메뉴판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포장용기 1,000원, 구입 후 직접 포장 가능하다 안내판이 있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자리에 앉았는데 메뉴판을 보니까 가성비가 좋은 기본 아구찜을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구찜만 먹어보면 좀 아쉬우니까 아구찜하고 아구탕을 한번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문 한번 해볼까요? 사장님, 저희 이거 생생 아구찜 하나랑 아구탕 하나 주세요.
네, 네,
근데 이거 생생 아구찜이 19,900원이면 소짜리 정도 되는 건가요?
네. 다른 집에서 대자가 우리 집에서는 소자로 이거 한 가지예요.
아, 그 대짜 같은 소짜리, 그럼 대짜 같은 소짜리 생생아구찜 하나랑 아구탕 하나 주세요.
예, 대자 같은 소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일반 아구찜 가격에 비해 너무 저렴하길래 당연히 양이 좀 적겠지? 나름대로 합리적 의심을 하면서 기다렸는데요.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기본 찬들이 세팅됐습니다. 콘샐러드, 씻은김치, 미역국, 양파장아찌, 와사비, 그리고 앞접시가 세팅이 됐고요. 자, 이어서 메인 메뉴인 아구찜, 아구탕 등장! 저 이때부터 뭐지? 싶으면서 씻을 수 없던 <laughs> 의심이 조금씩 걷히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19,900원짜리 아구찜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아구찜 위에는 야들야들 너무 맛있게 익은 통오징어 한 마리가 올라가 있었어요. 이어서 속이 확 풀릴 것 같은 아구찜 지리탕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냄비가 커서 한번 들어보려고 했는데 무겁길래 패스 패스. 약한 척은 아닙니다. 자, 배고픔에 굶주렸던 저는 더 이상의 설명 생략, 첫 관문인 오징어 자르기를 먼저 시전했습니다. 오징어가 윤기가 나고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자르자마자 두 점 집어 콩나물과 함께 입으로 직행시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주인공인 아구 한 점을 집어 마찬가지로 입으로 직행시켰습니다. 진짜 말할 새 없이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가격이 저렴하니 아구 자체의 품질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여느 아구찜 가게들에 절대 뒤지지 않는 통통한 아구가 가득, 그득 들어있었습니다. 아구도 아구지만 첫 번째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아구찜의 양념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팔도의 아구찜을 다 먹어보진 못했지만 지금껏 제가 먹어본 아구찜 양념 중에서는 탑이라는 생각이 들 만큼 만족스러웠습니다. 아구찜에는 통오징어, 살이 통통한 아구, 그리고 미더덕 혹은 오만동이로 추정되는 녀석, 그리고 아삭 콩나물, 그리고 개운함을 더해주는 미나리가 눈에 띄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 음식을 즐기는 스파이시 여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아구찜에는 청양고추가 송송, 매콤하게 땡기는 맛이 일품이더라고요. 다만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살짝 맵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쫄깃한 떡볶이 떡도 들어있었어요. 쫄깃쫄깃 식감이 아주 좋았고 중간중간 먹는 씻은 김치도 별미였어요.
웃음밖에 안 나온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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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이게 아구 위인데 아구 위도 막 몇 개씩 들어있어. 그리고 이렇게 탕에 들어가는 것도 살이 엄청 많아요. 와, 이런 좀 으스러지는 살이 되게 많아서 좋다. 아구에 되게 막 물컹물컹한 살이 많잖아. 나는 그 물컹물컹한 살도 좋지만 약간 이런 으스러지는 살을 좋아하거든. 근데 여기 약간 으스러지는 살이 많은 것 같아.
그렇게 시작된 그녀의 속풀이 먹방. 분명 전날 음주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속을 풀게 되는 시원한 맛의 아구탕이었어요. 아구탕도 아구찜과 마찬가지로 살이 통통한 아구가 가득 들어있었고요. 아구탕에는 아구, 그리고 식감 좋은 팽이버섯이 가득 들어있고 콩나물과 파와 같은 야채들이 듬뿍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국물의 경우 간이 세지 않고 삼삼하면서 깨끗한 건강한 맛이 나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았고요. 그래서인지 매장 내부에 연령대 있으신 분들도 많이 보이고 가족 단위 손님이 많더라고요.
그것도 있지. 지금 생각이 드는 건데 왠지 여기 이제 나중에 유튜버님들 성지될 것 같은데? 약간 떡볶이계에 빙수야가 있다면 아구찜계에는 생생아구찜이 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보통 아구찜 그냥 중짜리 한 4만원 정도에 먹는데 지금 이 4만원에 거의 6인분 가까이. 이건 진짜 약간 대짜리 정도의 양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양념에 볶음밥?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그렇게 절대 사심이 아닌 여러분들께 맛 리뷰를 하겠다는 사명감으로 볶음밥 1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볶음밥을 주문하면 아구찜에 남은 콩나물과 양념 등을 덜어와서 너무너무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아구찜 맛도 맛이지만 볶음밥 맛에 또 한 번 감탄을 금할 수 없었는데요. 그저 볶음밥인데 네가 철판 볶음밥 맛을 내는 거니?
이거 막 가족들한테 약간 싸다 주고 싶고 약간 그런 느낌의 음식?
그렇게 가족이 생각난다던 그녀는 이번에 통 크게 이 가게의 가장 거대한 메뉴일 듯한 해물찜 스페셜을 주문하게 됐습니다. 해물찜 스페셜은 59,900원이고요. 생생아구찜과 비교했을 때 양이 2배였고 위에는 통 오징어가 아닌 통 문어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해물찜 스페셜이 나왔는데요. 해물찜 스페셜에는 아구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꽃게, 그리고 홍합, 그리고 이런 오징어가 추가로 들어가는 것 같고, 가장 큰 차이는 문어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포장비 1,000원을 내면 이렇게 포장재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통에 담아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걸 담아야 되는데, 이거 담아져? 이거 담아져? 이거를 반으로 나눠서 반반씩 가져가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먹기 편하게 썰어서 갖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죠?
자, 여러분, 이게 아까 처음에 먹었던 아구찜이고, 이게 아구탕, 이게 스페셜 해물찜, 이게 스페셜 해물찜, 이렇게 해서, 자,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본 결과 맛에서도 양에서도 부족함보다는 제가 경험했던 아구찜들보다 훨씬 맛있고 양도 많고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컷을 찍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손님들이 생생 아구찜을 방문하고 계셨고, 또 심지어 우리 며느리 오면 한번 데려오고 싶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어르신분이 있으실 정도로 진짜 먹으면서 아, 여기 우리 가족이나 친구들 데리고 오면 진짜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가게였습니다. 오늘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 여러분들도 제 정보 받으셔서 맛있고 가성비 좋은 아구찜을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